나 간다.
네, 미안합니다. 어쨌든 완주 꼭 잘하시고요.
네. 근데 그거 예매 취소해.
어, 알았어.
예매 취소해.
야, 가라.
이케! 여신아 먹어라! 개! 혼자가 되었습니다. 혼자가 되었습니다. 예. 예. 지금은 아침 5시입니다. 목요일 아침 5시 어디를 가는가? 고성에 갑니다. 여긴 어딘가? 파주입니다. 일단 고성을 가긴 하지만 이번 코스는 PT84라는 퍼머넌트 코스를 따라서 갈 거고요. 근데 PT84지만 리버스 역방향입니다. 원래 고성부터 파주까지 오는 건데 뭐 저는 집이 파주니까 파주부터 고성까지 가보기로 했습니다. 네, PT84가 굉장히 극악의 uphill이 많이 껴있는 코스인데 뭐 초반까지는 평지긴 합니다. 근데 이제 강원도 들어서고부터 아마 굉장히 힘들어질 것 같아요. 문제는 뭐냐면은 오늘 날씨가 너무 맑아요. 요즘에 장마도 끝나서 폭염주의보 가끔 뜨고 하는 날씨인데 오늘 타 죽는 거 아닌가 저는 심히 걱정이 됩니다. 아, 그리고 퍼머넌트 300km가 무박으로 달릴 거기 때문에 뭐 낮에도 달리고 밤에 달리고 뭐 계속 달려야 됩니다. 네.
여기가 이쁘네요.
선생님 너무 빨라요. 뭐야, 왜 글로 가? 쭉 가, 쭉 가. 와, 트럭 누코스다.
다들 물 얼마나 있으심?
나는 그냥 한 통만 살까? 나 한 통 다 먹었어.
나도 그냥 큰 거 하나 사면 돼. 큰 거 하나 사면 돼. 물 큰 거 하나랑 콜라도 얼음컵 살까? 얼음컵 사자. 그거 얼음해서 남은 거 넣어가면 되잖아.
진짜 존나 억간 거 같은데? 5km 일부러 다 가는 거 같아.
그럴 수 있지.
내가 봤을 때 저길 직진해도 될 것 같은데 똑바로 하네.
몰라. 저런 애들이 들깨라는 거야, 들깨. 야야야.
달려 달려.
연천까지 10km, 노동당사? 어디까지 말하는 거야?
노동당사까지 한 2, 30 남지 않았어?
그러니까 연천까지 10km 남았고 거기까지 20, 30km.
거의 다 왔네. 거의 다 왔네.
빠르다. 가깝긴 해, 근데.
빨리 왔어, 빨리 왔어. 얘 배고프냐 지금? 넌 어때? 배고파?
그래도 연천 가서 먹어야 돼.
그러니까 거의 철원 넘어가가지고 밥 먹을 데가 없어.
그러니까 노동당사 지나고 나서 뭐 먹을 수 있는 데가
그러면 연천에서 그냥 아예 이른 점심 먹어버릴까? 오케이. 거기 가서.
이른 점심이 뭐야? 이른 점심을 먹는 게 아니라 이른 점심 먹고 점심 먹고 늦은 점심까지 먹어야 돼.
아, 늦은 점심 그리고 늦은 이른 저녁도 먹고
<laughs> 이른 저녁도 먹고 저녁도 먹고 늦은 저녁도 먹어야 된다고.
그리고 거기다 야식도 먹고.
그래.
갈까요 바로? 더 안 찍으시죠?
아 뜨거워.
야, 안장이 못 앉겠다 이거.
아 뜨거워. 물 뿌려.
아, 그래도 카멜백에 넣어놓은 거는 뜨겁진 않아.
Yes.
쪄 죽는다, 쪄 죽어. 이제 어디로 가? 돌아가야 되나? 돌아가나?
아니. 가지 않아? 나 저기로 가다 나오면.
가.
가다 맞겠지.
바이바이. 몇 킬로 남았지?
어디까지?
끝까지.
좁지?
어.
300?
300? 300?
300km인데?
아, 딱 100km네. 헐. 유명하잖아, 이거. 여기 막 포토존인데, 포토존.
준비 완료?
예. 여기다. 아. 이제 본어필 시작이야, 본어필. 아니, 그렇게 더워? 머리에 물 좀 뿌려.
아씨.
힘 좀 내보라고. 저 쥐내 더워. 뒤질 것 같아. 와. 그래, 정상까진 가야지.
네, 여름에 타지 마세요. 그냥 8월에 타지 마세요.
랜도너스가 이 시기 없잖아, 사실.
그치. 이러니까 안 하지.
이러니까 안 하지.
어르신들 가신다고.
<laughs> 300m에서 700까지 올라가.
진짜 가신다고.
하지만 더 올라간다. 좆됐다. 어이, 정씨 빨리빨리 해. 해치웠나? 해치웠나? 해치운 것 같은데? 그녀에게 고백할 거야.
이거 봐, 내 딸 사진이라고.
<laughs> 끝난 것 같은데? 아, 고도상으로는 끝났다, 이제. 여기 넘으면. 오케이. 잠시만. 아, 스키장 정상이다. 아, 죽을 것 같아.
아, 진짜 뒤집어졌다, 진짜.
아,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나는 달린다. 코스 어디 빠지는 데 없겠지? 그냥 쭉 가겠지, 일단?
빠지는 곳 있으면은 너가 거기서 기다려.
아, 오케이, 오케이.
먼저 가 계셔.
아.
와,
와, 탈 밀린다.
절경이랄까 여기?
제케 다와. 헐. 뭐해?
뭐야, 너가 제대로 안 끌고 간 거 아니야?
아니야.
한 번 빠졌나봐?
아, 무거워서 그래, 무거워서. 왜? 일로 가자.
아니, 그냥 달려도 될 것 같은데 그냥?
그건 그런데
굳이 왜 uphill을 넘어가는 거야?
그게 코스니까.
굳이?
아, 근데 안 높아 보여.
아니, 안 넘고 저기로 떨어져 굳이? 힘들어.
상승고도 맞춰야 돼.
지금 많이 올라갈 거야 이제.
아, 좋다.
들어가면은 이제 그거라고. DMZ라고, DMZ.
아.
그래서 지금 이제 DMZ 못 가니까. 원래 못 갔지만 DMZ로 가나 여기로 가나 상승 비슷하더라고.
아.
거기가 조금 짧긴 한데.
아. 계곡 들어가고 싶다. 이게 짧다고? 이게 짧아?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끝까지 와, 끝까지. 아, 여기가 해산령이구나. 나도 무릎이 뻐근하냐. 무릎이 뻐근하냐, 내가. 야, 무릎이 뻐근해. 이게 무슨 귀신의 집이야, 뭐야, 여기. 아, 이 바닥도 미끄러워. 으스스한 거 봐. 아, 귀신 나올 것 같아.
저 위에서
피톤치드. 아, 여기 좋은데. 고생하세요.
분위기 좋네. 뭔가 잘못 입은 거 아니야?
왜 갑자기 이런지.
딱 200km네 여기가. 아, 근데 200km가 왜 이렇게 멀게 느껴지지? 아니, 상승고도가 2400이면 높은 거잖아 그래도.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아, 오늘 계속 역풍이었다. 오늘 속도가 안 났어 그것 때문에. 도스르노역사.
아, 왜? 아, 이 정도면 진짜 피 나는 것 같은데? 아, 씨발 피 나네. 뭔가 잘못됐나 본데? 쇼쇼시?
집에 가 그러면.
어?
집에 가.
내 갈 방법이 있을라나 모르겠어. 씨발 간다.
없으면 타.
너 내 집 간다면 갈 거냐? 끝까지?
난 끝까지 갈 거야.
나 일단 가자. 뭐 이러고 있나 뭐 낫는 건 아니니까.
나 지금 상태로는 부산까지 갈 수 있어. Uphill이 많으면은 안장이 좀 뒤로 빠지거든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두꺼운 부분 쓸려. 그런 걸 수 있어.
아, 내가 여름에 약한가 봐.
So that's not.
그냥 약한가?
So that's not. Fuck! 어? 기어 하나 더. 아니. 기어 없는 줄 알고 있었는데 아우터로 올라오고 있었어. 왠지 무겁다 했어. 어, 다 왔나 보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앞에 봐봐.
3분만 좀.
오케이. 와, 쏜다.
그래.
나 간다.
네, 미안합니다. 어쨌든 완주 꼭 잘하시고요.
네. 근데 그거 예매 취소해.
어, 알았어.
예매 취소해.
야, 가라.
이케! 여신아 먹어라! 혼자가 되었습니다. 혼자가 되었습니다. 어, 추워.
여기 야생이네 완전. 돌산역로 클리어. 다운힐인가? 돌산역로가 안 끝나. 그 경사가 굉장히 세네. 여기가 진짜 세다. 여기 끝나질 않아. 와, 아까 끝난 줄 알았는데 거의 그 두 배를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고도 678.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더 올라갑니다. 고도표 안 볼 걸 그랬어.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단 말이죠. 이제 아, 진짜 너무 길다. 거의 다 왔다. 아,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도대체. 아직 끝이 아닙니다. 아직 2km 더 남았습니다. 이거 뭔가 잘못됐어. 그냥 구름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거의 1시간 동안 차 한 대도 없었어요. 그만큼 엄청 진짜 강원도 산골짜기 한복판입니다. 그리고 지금 기온이 20도입니다. 20도. 낮에 한 36도, 37도까지 올라가다가 이런 데까지 오니까 기온이 많이 떨어지네요. 역시 여기 자전거를 만들어 놨는데 자전거가 갈 수 있는지는 사실 의문입니다. 이런 데를 자전거 어떻게 가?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내가 가고 있잖아. 왜 이래 이거. 안개인지 구름인지 맨눈으로 보고 있는데도 앞에 시야 확보하기가 힘듭니다. 뒤에는 진짜 완전히 완벽한 어둠이라서 상당히 좀 무섭습니다. 막 약간 위축되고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막 미지의 세계가 지금 뒤에 펼쳐져 있다는 게 조금 겁이 나네요. <laughs> 네, 그래도 이제 끝이니까 힘내서 올라갑니다. 비록 같이 온 한 명이 DNF를 해버렸고 저 혼자 100km를 넘는 거리를 이 첩첩산중을 가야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자전거 타는 게 즐거우니까요. 자전거 타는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즐기려고 타는 거죠. 예, 진짜 끝이다. 좀만 가자. 아, 다 왔습니다. 여기는 민통선인가? 그래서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현재 고도가 961입니다. 거의 1000m죠? 앞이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이야, 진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10m? 5m, 10m 앞밖에 안 보입니다, 지금. 야호! 가자, 가자!
와, 안녕. 고라니 안녕. 고라니 안녕. 뛰어 뛰어 뛰어. 가자 가자 가자. 아무것도 안 보여. 와우, 쉣. 안 보여 안 보여. 갑자기 안 보여. 뭐야. 와. 와우. 와우. 헤어핀. 와, 방금 돌산령로라는 진짜 엄청난 uphill을 넘었어요. 와, 상승고도가 960까지 올라갔고, 와, 올라가는 내내 좀 바람 역풍도 셌고, 정상 쪽은 바람도 세긴 했지만 구름에 완전히 가려져서 시야 확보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특히 다운힐 할 때 가시거리가 한 10m, 20m 밖에 안 돼서 속도를 낼 수도 없었고, 정말 좀 감속하면서 좀 천천히 내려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완전 진짜 외진 곳이라서 편의점도 연 데가 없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여기 치킨이랑 피자 뭐 이런 거 파는 데인데 여기 잠깐 왔습니다. 근데 의외로 진짜 빨리 도착할 것 같아요. 지금 10시, 11시쯤 되는데 이제 100km 남은 상황이고, 뭐 설렁설렁 가도 새벽 4시, 5시엔 도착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돌산령로를 넘었으니까 이제 그 계곡을 따라서 인제까지 가는 것 같더라고요. 인제에서 이제 원래 많이 가던 코스로 뭐 속초를 가든지 고성을 가든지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와, 돌산령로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 올라가도 올라가도 끝이 안 보였고, 그리고 제가 비추는 빛을 제외한 어떤 불빛도 없었고, 경사도 점점 가팔라져서 뭐 경사도 확인 못할 정도로 힘들긴 했는데 진짜 경사도가 너무 빡셌습니다. 그리고 너무 힘들었어요. 뭐 시간이야 여유가 있으니까 여기서 좀 회복하고, 그리고 여기 지금 튀김기가 마감이라서 피자를 시켰습니다. 피자 뭐 작은 걸로 해서 그래서 천천히 먹고 휴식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재밌네요. 밥을 먹었습니다. 돌산령을 넘고 나서부터는 강을 따라서 인제까지 평지로 이어질 것 같더라고요. 인제에서부터 이제 uphill 하나 넘으면 되죠. 둘 중 어느 걸 넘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겠습니다.
오! 도시다 도시. 아, 밝아 밝아. 야, 진짜 오랜만에 도시다 도시. 야, 진짜 밝아. 뭐 이제 라이딩도 막바지죠. 이제 고성까지 40km, 44km 정도 남았다고 하니까 46호선 옛길이 굉장히 예쁜 걸로 유명한데, 근데 뭐 밤이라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냥 가는 거예요. 그 도로 하나 전세 내고 가겠네요. 아무도 없으니까. 하하. 에이. 와, 빨라. 와, 완전 빨라. 너구리 너구리. 와, 진짜 여러 가지 많다. 너 나보다 체력이 좋니? 내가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 어리석은 녀석. 여기가 인공폭포도 있어서 완전 관광 명소예요, 여기는. 아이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진부령을 넘고, 뭐 저쪽으로 가면은 미시령을 넘고, 이렇게 여기가 갈림길이죠. 지금 남은 거리를 보니까 50km 남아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고성까지는 30km, 30km, 35km 될 텐데 거리가 더 멀어지는 거는 컨셉이 약간 그 대한민국 최북단을 도는 코스라서 더 위로 올라갑니다. 고성보다 끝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거리는 50km 정도 하게 될 것 같아요. 근데 거기 찍고 돌아오면은 거리가 한 70km 될 텐데 고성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로만 충분할 것 같더라고요. 지금 1시 반인가? 왔다 갔다 하면은 진짜 해 뜰 때 아침이 되겠네요. 시간은 딱 좋습니다. 아, 진부령 정상입니다. 여기는 항상 싱겁죠? uphill이라고 하기에는 경사가 그렇다고 uphill이 아닌 건 또 아니고요. 야호. 예. 거진입니다. 그 원래 퍼머넌트 코스로는 12km 정도 더 갔다가 와야 되는데, 근데 사실상 거기 갈 의미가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사실 끝났습니다. 바다 보러 갈 거예요. 이제 밥 먹고요.